상인들의 웃음, 사람 냄새가 물씬 나는 이곳. 광주 시민들은 이곳 장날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곳인데요. 이곳은 바로 북구 우산동 말바우시장. 우산동에 있어 우산시장이 아닌 말바우시장으로 불리는 이유 무엇일까요?
어, 저희 말바우시장은 천구백육십 년대 말부터 어, 자연 발생적으로 어, 생긴 시장입니다. 우리 인근의 그 곡성이라든지 장, 담양이라든지 이제 인근의 그 주민들이 직접 재배하고 채취한 물건들을 어, 가져와서 어, 판매하다 보니까 이제 한둘 모여서 생긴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기타 시장에서는 구입할 수 없는 그 다양한 그 생산물들을 우리 말바우 시장에서는 구매할 수 있어요.
담양, 곡성을 비롯해 많은 고장의 길목으로 말바우 시장에서는 상인들뿐만 아니라 인근 농촌에서 자신들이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고 엿기름가루, 말린 고사리, 참기름, 각종 나물 등을 봉지에 담아 파는 할머니 상인들과 옛 장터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각종 토산품을 비롯해 직접 재배한 약재들이 소비자들을 기다리고 있네요.
그냥 평범한 시장 같은데 어, 많이 정도 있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노점에치는 싱싱하고 또 이런 가게에치는 믿고 사고 그게 말바우장이가 좋아요. 무엇이든지 물건이.
이것저것 구경하는 재미에 배가 출출해질 때면 맛있는 냄새 찾아서 따라가는데 찾았다! 통통하고 부드러운 수제 어묵. 꽉 찬 생선살에 갓 튀겨내 냄새며 모양에 군침이 돈다. 수제 어묵보다 더 유명한 별미집. 말바우 시장에서 빠져서는 안 되는 명소는 많은 사람들로 붐벼 줄 서서 먹는다는 팥죽집 되시겠다. 저렴한 가격에 놀라고 푸짐한 양과 맛있는 팥죽 맛에 쓰러질 정도. 쫄깃한 면발과 국내산 팥을 사용해서 만든 진한 팥물. 팥죽에 소금을 넣어야죠. 소금? 아니, 설탕. 전라도에서는 팥죽에 달달한 설탕을 넣어 먹어야 제맛. 말바우 시장에 왔으면 따뜻하고 맛있는 팥죽 맛보세요. 도심 속에 시골장을 옮겨놓은 듯한 향수를 가져다주고 시장 사람들의 훈훈한 인심을 느낄 수 있는 곳, 말바우 시장입니다.